단전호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하단전에 의식을 둬보겠습니다. 배꼽보다 아래 안쪽으로 7할쯤 뒤에 있는 하단전 자리에 마음으로 점 하나 찍으시고 그 한 점에 정신을 둬보겠습니다. 하단전에 정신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단전만 바라보시고 그 외에 다른 생각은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단전에 집중하신 상태에서 이제 들려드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호흡 길이를 조절하시기 바랍니다. 시작할게요. 들리시죠? 네. 소리에 맞춰서 1, 2, 3, 4, 5 들이마시고 1, 2, 3, 4, 5 내쉬고 이렇게 들숨과 날숨 길이를 똑같이 하셔가지고 단전을 바라보면서 들이쉬고 내쉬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의식은 하단전에 머물게 하십시오. 단전을 안 떠나게 의식이 아랫배에 붙잡아 두시고 물방울 소리를 들으시면서 마음속으로 1, 2, 3, 4, 5 들이마시고 1, 2, 3, 4, 5 내쉬고 이렇게 들숨과 날숨 길이를 같게 해서 교차하면서 호흡해 나가시기 바랍니다.
깨어서 단전 바라보면서 물방울 소리 맞춰서 1, 2, 3, 4, 5 들이마시고 1, 2, 3, 4, 5 내쉬고 이렇게 들숨날숨만 갖게 해주시고 의식은 계속 으수단전, 하단전에 머물게 하시면은 자연 단전으로 에너지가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. 단전의 에너지가 정신이 모였다는 증표로 아랫배가 뜨거워지고 열이 나고 등 쪽으로 이렇게 좀 시원하게 땀이 흐른다면은 잘하고 계신 겁니다. 아랫배가 뜨거워지는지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단전 바라보시고요.
네, 늦게 오신 분들도 다 나가는 시간이니까 깨어서 하단전에 정신을 집중하시고, 네, 들리는 물방울 소리 맞춰서 1, 2, 3, 4, 5, 6, 7, 8 들이마시고 1, 2, 3, 4, 5, 6, 7, 8 내쉬고 이렇게 정신으로 단전을 지키면서 들숨과 날숨을 교대로 해주시면은 절로 단전 에너지가 모이게 됩니다. 정신을 더 집중하시고요. 다른 생각으로 의식이 가지 않게, 또 한편으로 잠으로, 졸음으로 빠지지 않게 두 가지만 경계하시면은 단전의 에너지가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. 깨어서 하십시오.
단전에 집중하시고, 다른 생각으로 빠지지 않게 좀 경계하시면서 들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1, 2, 3, 4, 5 들이마시고 1, 2, 3, 4, 5 내쉬고 이렇게 들숨날숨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단전 위치는 대략만, 제가 마음에 점 하나 찍고 하라고 말씀드렸죠. 예. 정확한 위치를 몰라도 대략 그쯤에 있다 생각하시고 집중하시면은 에너지가 가게 돼 있습니다. 하단전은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그 작용이 있어요. 그래서 그쯤으로 가면은 에너지가 가게 되면은 스스로 기운을 머금게 됩니다. 걱정 마시고 그 한 점만 바라보시면서 호흡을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생각 일으키지 마시고, 네, 단전에 집중하시고, 또 혼침, 졸음에 빠지지 마시고 깨어서 단전 바라보시면서 소리에 맞춰서 1, 2, 3, 4, 5 들이마시고 1, 2, 3, 4, 5 내쉬고.
네, 1분 남았습니다. 끝까지 한 호흡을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끝나고 바로 온명상으로 넘어갈 테니까 눈 뜨지 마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제 호흡 마치고.